물대사줌마가 아프다고 하셔서 병문안 다녀오려고 엄마가 가서 돌봐드리면 금방 나으실 거야. 그럼 오늘은 저희끼리 있는 거예요. 아니 우리 아가들을 돌봐줄 누나가 있단다. <laughs> 난 뱁새라고 해. 우리보다 누나라고요. 에이 말도 안 돼. 다들 뱁새 누나 말잘 듣고 있으렴. <laughs> 네. 다녀오세요. 그렇지도 않아. 우리 어. 다른 놀이하자. 난 배고파. 누나 배고파요. 어? 배고프다고? 응. 맞은 거야 아이들 돌보는 건 정말 힘들구나. 옆세 누나랑 재미있게 놀았어? 네, 또 같이 놀자. 이야, 공이다. 저기, 우리 공좀 던져주라. 자, 여기. 근데 이거 봐라. 이리 줘. 얘들아, 우리 그냥 술래 잡기 나하자. 그래. 야야야! 아야! 아까 공에 맞아서 다리를 다쳤나봐. 그럼 우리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. 고마물때세야 아직 멀었어다 버리니까 조심히 내려가요 어? 요자네, 이게 뭐야? 꼬마 물대새 때문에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도와주세요. 누가 좀 도와주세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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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지? 도와주세요. 안돼. 막다아 아무 때 새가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서 장난을 좀 쳤나 보구나. 그래도 거짓말은 안 좋은 거란다. 네. 그럼 우리 공놀이하자. 좋아. 좋아. <laughs> 아저씨, 자전거 타봐도 돼요? 그럼요. 근데 친구들 자전거 타는 법은 알고 있나요? 알려줄까요? 네. 알려주세요. 그럼. 누가 먼저 타볼까요? 저요, 저요. 자, 자, 자전거를 다 같이 탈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. 다 같이요? 잠깐만 기다려봐요. 찾았저었다 이거 어떻게? 이러면 다 같이 탈수 있겠죠? 와, 멋지다. 핸들을 꼭 잡고. 페달에 발을 올려주세요 네그 다음 페달을 밟으면 앞으로 나아간답니다 힘껏 밟아요 하나. 아, 그렇지 잘한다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멈추는 거야? 우리 멈추는 법은 모르잖아 여우시다 엄마다 엄마 얘들아 네. 우와, <laughs> 하늘을 날고 있어. 아, <laughs> <야>, 재밌다. <웃음> 자, <웃음> 완성. <웃음> 이건 거병이 택시야. 근데 손님을 어디서 찾지? 어, 손님. 어? <laughs> 우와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건 거병이 택시야. 그럼 지금부터 내가 손님 안내. 바라바라바라밤. 와. <laughs> 백나무 다람쥐네 <타람지네> 집으로 가주세요. 아 <laughs> <laughs> 다람쥐네 <laughs> 집으로 출발. 와. <laughs> 달려라 <laughs> <다이로> 달려. 고맙겠습니다, 다람쥐 손님. 야 벌써 진짜 빨리 도착했네. 고마워 아까뱅이들아. 너병이 택시? 어? 그럼, 나도 좀타도 될까? 어? 아, 저씨 한쪽 발이 수레에 꽉 찼어! 어? 내 발이 너무 큰가? 어? 어? 천천히 가면 안될까? 에이, 곰 녀석 설마 오늘도 늦진 않겠지? 비야 해! 어, 네? 저게 뭐야? 고마저씨 괜찮으세요? 나 어, 어, 멀쩡해 에? 어, 곰이잖아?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온 거야? <laughs> 거병이 택시 덕에 제 시간에 왔어 그럼 내가 타볼까? <웃음> <웃음> 어? 근데 너희들 장난감은 다 어디 있니? 어? 놀이터에 있어요, 엄마 그럼 놀이터에 그냥 두고 온 거니? 네! 이따가 또놀 거잖아요 그럼 안 돼요 놀고 나면 바로 정리해야지. 우리 장난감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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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에, 자, 이것 좀 봐. 누가 우리 장난감을 모두 정리해놨어? 정말? 나도 볼래. 나도 나도 어? 보여줘. 어? 아! 어, 어 뭐야? 고니다 아저씨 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? 난 청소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숲속의 청소부 오소리 아저씨란다 <laughs> 아저씨, 근데 청소가 그렇게 재미있어요? 우리 친구들도 아저씨를 따라서 신나게 청소해볼까요? 네! 아저씨처럼 노래 부르면서 걷는 거야 한 걸음, 두 걸음, 콩콩콩 콩, 콩. 세 걸음 네 걸음 종종종 비행기는 버 g 속에 him, 솔방울도 수레 속에 호호호 도토리는 수레 속에 통통통